안녕하세요. 악어아빠 김줄스예요. 오늘 출근해서 매장 둘러보다가 깜짝 놀랐어요, 진짜. 수조를 보고 있는데 못 보던 거북이가 두 마리가 들어있는 거예요. 알고 보니까 손님이 못 키운다고 두고 가셨다고 하더라고요. 이 녀석들은 늑대거북이라고 하는데요. 미국이나 캐나다 쪽에 서식하고 저렇게 긴 발톱하고 등갑, 사나워 보이는 얼굴이 특징인 거북입니다. 실제로 거북이 중에는 가장 사나운 편이고요. 게다가 크기도 커지기 때문에 조심해야 하는 거북입니다.
고.
물 밖에 꺼내면 항상 이렇게 입을 벌리고 경계를 하고 있어요.
내려줘.
새끼 때는 이렇게 조그맣던 거북이가 일 년 사이에 저렇게 크게 자라는 거예요. 늑대 거북이는 이렇게 사납습니다. 발톱도 어마어마하죠. 그래서 절대로 늑대 거북이를 야생에 방생하거나 유기를 하면 안 돼요. 만약에 정 키우실 수 없으시면 저희 줄스로 가져다 주세요. 요즘 낚시터에는 이렇게 붉은귀 거북이나 다른 슬라이더들을 죽이는 사람들이 있다고 해요. 붉은귀 거북이가 자연에 영향을 끼치고 법적으로 보이면 죽여야 하는 건 맞지만 생명을 이런 식으로 죽이는 건 사이코들이나 하는 짓입니다. 동물은 죄가 없어요. 이 동물들을 유기한 사람이나 아니면 재미를 위해서 거북이를 죽이는 또라이가 처벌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거북이들은 단순히 본능에 의해 살아가고 있고 거북이들이 원해서 야생으로 보내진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더 이상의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키우실 수 없는 거북이들은 차라리 저한테 갖다 주세요. 그러면 제가 대신 키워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. 뿅!